스타트업 서포터즈입니다. 오늘은 긴급으로 안내드릴 지원 사업이 있어서 빠르고 간단하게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공유드리겠습니다. 바로 한국관광공사와 경북관광기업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경북관광기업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입니다. 관광기업 디지털 역량 강화 프로그램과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경상북도 관광 분야 창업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이해서 정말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모집 대상은 경북 도내 관광사업자이며 중소기업이면서 경북 소재 관광업을 영위하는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사항으로는 교육 수료자 10개 팀을 선정해서 후속 지원의 일환으로 관광기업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 자금 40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8월 5일부터 14일까지 7회 교육을 무료로 지원하고 경북문화관광공사 수료증을 받을 수 있다니 꼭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지금 화면을 일시정지하고 휴대폰 카메라로 QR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구글폼 양식이 나오니 간편하게 신청하는 방법과 고정 댓글 아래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모집기간은 7월 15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2024년도 경북관광기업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총 7회의 무료 교육과 400만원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